대구 보현암 주지 선진스님의 시사칼럼 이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 보현암 주지 선진입니다. 오늘은 여시아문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라는 제목으로 마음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교 경전의 대부분 첫머리에 여시아문으로 시작하여 믿고 받아서 받들어 행한다는 신수봉행으로 끝냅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고 말하는 사람은 경전 결집에서 암송했던 부처님 제자 중 한 사람인 아난존자입니다. 아난은 본래 부처님의 10대 제자 중의 한 사람으로 부처님의 사촌 동생으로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신 후 20년이 지난 다음에 여러 제자 중에서 선출되어 부처님의 시봉 제자가 되었고 뛰어난 미모 탓으로 유혹하는 여인이 여러 번 있었으나 흔들림 없는 정진력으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난은 비상한 총명과 뛰어난 기억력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많이 기억하는 다문제일의 제자로 부처님께서 일멸하신 후 대가섭을 중심으로 불경을 결집할 때 예전에 들었던 부처님의 말씀을 구술하는 대단히 중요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아난존자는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라고 하지 않고 나는 이렇게 들었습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아난존자가 내가 어떻게 부처님께서 설법하신 그 진리를 그대로 말할 수 있을까? 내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내가 들었다고 생각되는 것을 얘기할 뿐이다. 내가 잘못 기억했을 수도 있고 나의 의견이 개입될 수도 있다. 내가 확실히 들은 것만을 얘기했을 뿐이기 때문에 나는 이와 같이 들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아난존자는 정직하고 진실한 수행자의 자세 그리고 겸손한 모습을 몸소 보여줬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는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고 그에 대한 책임은 지지 않으려고 할 때 아니면 말고식으로 확실한 실체가 없이 의혹이 먼저 나옵니다. 내가 보고 들은 것이라 하더라도 잘못 보고 잘못 들을 수가 있는데도 사람은 기본적으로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싶어하고 보고 싶은 것을 보고 싶어하기 때문에 진실과 다르게 듣기도 합니다. 거짓말로 만들어진 세상에 존재하고 생활하는 우리들의 거짓말이 일상이 되어버린 사이에서 과연 어떤 말이 진실인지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아는 깨어있음의 지혜가 있어야 속고 살지 않을 것입니다. 원래는 독립기념관 행사도 두 쪽으로 갈라졌습니다. 나라의 흥망생성은 나라 지도자의 다스림에 달려 있습니다. 나라의 지도자가 정견이 바로 서면 나라가 안정됩니다.
되는 대로 함부로 하거나 속되게 말하는 것은 나와 가족, 공동체 사이의 갈등을 불러일으켜 분노, 결핍, 두려움, 분리, 비난, 원망, 경계가 생각납니다. 이러한 원인은 참된 봉선, 참된 자기를 간과하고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일시적이고 제한된 육체, 생각, 감정, 기억, 상상을 자기 자신이라고 믿고 느끼는 것이 우리의 삶을 불행으로 만드는 원인입니다. 우리 존재의 변함없는 본질, 영원한 행복의 근원은 지금 여기 현존입니다. 나는 이것이 아니다. 이것도 아니다. 나는 나의 생각이 아니다. 나의 느낌도 아니다. 나의 감각도 아니다. 나의 지각도 아니다. 나는 그것을 아는 자, 순수한 존재의식 앎의 빛만이 유일한 실제입니다. 생각, 느낌, 감각, 지각은 늘 지금 현재는 앎의 스크린 위에 나타나는 가상, 현상일 뿐입니다. 우리들의 꿈꾸는 상태에서 깨어있는 상태로, 깨어있는 상태에서 순수의식 앎으로 지금 여기 현존만이 혼탁한 시대를 해체어 나갈 것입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